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돌보심이라는 주제인데요. 어, 관련된 성경 구절 네 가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로마서 칠 장, 예레미야 사십육 장, 그리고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이 본문들 속에서 돌보심이 어떻게 또 얼마나 다양하게 나타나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이 네 본문이 흥미로운 게 뭐랄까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리더십이 필요할 때, 또 율법과 씨름할 때, 아니면 국가적인 재난 속에서, 또 개인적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보여주거든요. 그 다양성에 초점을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무엘상 구 장부터 볼까요? 사울이 잃어버린 암나귀 찾다가 왕으로 세워지는 이야기인데 이게 어떻게 돌보심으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그냥 우연한 사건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음, 그게 단순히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주는 걸 넘어서는 거죠. 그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지도자가 필요했잖아요.
네, 그렇죠. 백성들이 왕을 원했으니까요. 뭐 그 동기가 완벽했다고 보긴 어렵지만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쩌면 좀 부족하게 서툴게 필요를 구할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 이면에 있는 더 근본적인 필요, 공동체에 필요한 리더십을 딱 세워주시는 거죠.
아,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는 다른 더 큰 차원의 예비하심 같은 거군요.
네, 우리의 시야를 넘어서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 그것도 돌보심의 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런 외부적인 필요를 채우시는 돌보심을 봤다면 로마서 칠 장은 완전히 다른 어, 내면의 문제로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바울이 율법 때문에 오히려 죄를 더 깨닫게 된다. 하지만 그 율법이 나를 구원하지는 못한다. 이런 시름이잖아요. 근데 이 율법에서의 벗어남이 어떻게 돌보심이 되는 걸까요? 특히 육 절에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 이게 핵심 같은데 이게 무슨 의미죠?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율법 자체는 선하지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걸 지키려고 할수록 오히려 실패하고 죄책감에 빠지기 쉽거든요.
네, 그런 경험들이 있죠.
여기서 돌보심은 그냥 하지 마라는 규칙에서 풀어주는 걸 넘어서서 뭐랄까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영의 새로운 것이란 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고 싶은 그런 동기를 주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의무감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네, 자발적인 마음, 감사와 사랑으로 반응하게 되는 내적인 자유, 그게 바로 해방으로서의 돌보심인 거죠. 실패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와, 해방으로서의 돌보심이라 흥미롭네요. 자, 그럼 내적인 자유에서 이번에는 좀 더 거시적인, 국가적인 위기로 가볼까요? 예레미야 사십육 장입니다.
네.
시대적 배경이 아주 암울하잖아요. 강대국 애굽이 막강한 바벨론에 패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포로로 끌려가서 고통받고 있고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인데 예레미야는 여기서 회복을 약속해요.
이십칠 절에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고요. 아니, 이런 심판 중에 주시는 약속이 어떻게 돌보심이 될 수 있죠? 좀 모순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바로 핵심이에요. 돌보심이 항상 고난이 없는 상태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그들의 잘못에 대한 결과를 겪고 있어요. 포로 생활이라는 현실 속에서요.
네, 그렇죠.
이의 회복과 평안을 주시겠다는 소망을 보여주시는 것. 이게 바로 절망 속 희망으로서의 돌보심입니다. 가장 어두운 현실 너머를 보게 하시는 거죠.
아, 고통 속에서도 관계는 끊어지지 않고 미래를 약속하시는 것, 그것 자체가 돌보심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게 붙들어 주시는 거죠.
정말 돌보심의 모습이 다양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시편 이십이 편인데요. 이건 정말 뭐랄까 감정의 폭이 엄청나잖아요.
네, 그렇죠. 아주 극적이죠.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처절한 외침으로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께 돌아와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이런 전 지구적인 찬양으로 끝나니까요. 이 엄청난 전환 자체가 메시지 같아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편을 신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미리 보여준 것으로 보잖아요. 그 관점에서 보면 이 시편은 가장 깊은 고통, 버려짐의 경험을 통과해서 이루어지는 구원, 그리고 그 구원이 단순히 한 사람이나 한 민족에게만 머무는 게 아니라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네, 온 세상으로 확장되는 궁극적이고 보편적인 돌보심을 보여주는 거죠. 돌보심의 최종 목적지가 결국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완전한 회복에 있다는 걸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다양한 이야기들이 여러분께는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리더십을 세우시는 돌보심부터 시작해서 죄와 율법에서 자유케 하시는 돌보심, 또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주시는 돌보심, 그리고 마침내 온 세상을 구원과 예배로 이끄시는 그 궁극적인 돌보심까지. 돌보심이라는 개념이 정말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려운 굉장히 입체적인 모습이라는 걸 확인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오늘 본 것처럼 돌보심이라는 게 때로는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 뭐랄까 즉각적인 위로나 문제 해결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오히려 좀 어려운 길로 인도하시거나 고통스러운 과정 속에서 약속을 주시거나 아니면 내적인 변화를 통해 자유를 주시는 방식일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렇게 다채로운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어떻게 더 예민하게 발견하고 또 신뢰하며 반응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잃어버린 길 위에서 주를 만나네. 사울을 세우신 그날처럼 주님은 나의 필요를 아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네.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네. 광야 속에도 함께 하시네. 주 손길이 나를 감싸시네. 나는 평안해, 나는 평안해. 율법 아래 갇힌 나를 자유케 하네. 십자가로 생명 주셨네. 성령 안에 새 생명으로 주만 섬기며 살아가리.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네. 광야 속에도 함께 하시네. 주 손길이 나를 감싸시네. 나는 평안해, 나는 평안해. 포로된 땅 두려움 속에 있을 때도 야곱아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네. 주 구원의 날이 이를 때 나는 평안히 거리라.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네. 광야 속에도 함께 하시네. 주 손길이 나를 감싸시네. 나는 평안해, 나는 평안해. 어찌 나를 버리셨나 부르짖을 때 주님은 나를 건지시네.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주 앞에 예배 드리리라. 주님은 나를 버리.